오늘은 하나님만 예배해라. 전도사님 일부러 안 갖고 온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기억 잘하는지 물어보려고. 자, 하기 전에 찬양 한번 해봅니다. 자, 레위기 11장 45절 시작해요.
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.
내가 거룩하니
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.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.
자, 다시 해볼게요.
나는 너희
하나님이 되려고.
하나님이
전도사님 안 봅니다. 어떡하지?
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.
내가 거룩하니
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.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.
레위기 11장 45절. 자, 주소. 자, 전도사님. 자, 얘들아, 지금 날씨가 추워 더워?
더워요.
선생님이 맨발로 갔는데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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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뜨거워서 밖이 여기보다 더 뜨거운 곳이 있어요. 그것이 바로 사막. 뭐라고? 사막. 광야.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광야 더 뜨거운 곳을 지나갔는데 그 얘기 한번 볼까요?
네.
한번 볼까요?
네.
그 전에 자, 선생님 여기 유튜브에 제가 뭘 링크 해놨어요. 한번 봐주세요. 주세요. 네. 해주시면 됩니다. 크게 화면 크게 해서. 자, 사막을 한번 볼 거예요. 사막이 어떤 곳이지? 밑에 한번 주세요. 자, 사막 보입니다.
The Israelites had just come out of the land of Goshen, and
안 돼요? 안 돼요? 와이파이가 안 돼요?
돼요. 네. 자, 지금 약간 끊겼네요.
대라.
자,
대라.
이제 대라 할까? 자, 얘들아, 자,
대라.
아, 그냥 쌤 그냥 꺼주세요. 네, 해주세요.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. 조금 이따 제가 PPT 할 때만 보여주시면 돼요. 얘들아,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
Compared to where they were in the desert, life was easy.
볼게요. 왜 나와요? 그냥 하지 마세요. 지금 계속 이렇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. 네, 꺼주세요. 그냥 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얘들아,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 좋아해서 7일만 가면 되는 길을 저 사막을 40년을 갔어. 그리고 엄마, 아빠, 할아버지, 할머니 다 불신앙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다 죽고 이제는 엄마 아빠와 다른 너희 같은 후대들이 자랐어. 이제 하나님이 저기 가나안 땅을 준비했어. 이제 저기 들어갈 거야. 그런데 나 모세도 못 들어가. 왜냐면 그 전에 12지파 중에 12명의 리더들 목사님을 뽑았는데 목사님을 뽑아서 저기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했는데 목사님 10명이나 우리 안 돼요. 우리 못해요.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힘이 더 세고 그래서 못 들어가요. 불신앙했고 나도 그렇게 해서 나도 이제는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. 지금은 엄마 아빠와 다른 너희 후대들만 들어갈 수 있어. 그런데 있지, 너희가 꼭 이 세 가지를 지켜야 돼. 뭐냐? 하나님만 예배해라. 뭐라고요?
하나님만을 예배해라.
왜냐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거든요. 다른 신들은요, 다른 사람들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요, 여러분이 좋아하는 세상 신, 게임 신, 여러분 좋아하는 만화 신, 하나님 모르게 한 많은 신들이 있어요. 우리는 누구만 예배해야 된다고요? 하나님만 예배해야 돼요. 그리고요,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고요. 그리고 다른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면 안 돼요. 다른 말로 우상 숭배하면 안 돼요. 알겠지요?
네.
알겠지요?
네.
그런 친구들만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우리 친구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. 엄마 아빠들은 못 들어가. 왜? 불신앙해가지고. 하나님이 한 명, 한 명, 한 명 다 못 들어가고 나도 모세인 나도 못 들어가요. 나 말고 어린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후대들만, 어린 친구들만 하나님의 나라에 저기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. 거기 들어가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면 안 돼요. 우상 숭배하지 마요. 하면 안 돼요.
그리고 하나님만 경배해야 돼요. 왜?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거든요. 그렇게 할 수 있어요?
네.
그렇게 할 수 있어요?
네.
좋아요. 이 얘기가 지금 신명기 얘기인데요. 자, 쌤 PPT 잠깐 보여주세요. PPT 저거 네, 여기 주세요. 네, 클릭해주세요.
하나님만.
맞아요. 클릭해주세요. 이렇게 사막을 하나님 앞에 불신앙해가지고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, 엄마 아빠들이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 좋아해서 불신앙 불순종해가지고 이 사막을 가면서 덥고 힘들고 여기서 한 명 한 명 다 죽었어요. 하나님만 예배해야 돼요. 여기서 다 죽고 모세이 나도 목사님이 나도 못 들어가요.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런 후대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 길이 40년이 얼마인지 여러분 모르죠? 선생님이 40년이 얼마나 긴지 보여줄게요. 어린아이가 어른이 돼요.
엄마는 언제?
40년 동안 보여줄게요. 40년이 얼마나 긴지. 자, 보겠습니다. 자, 3살인 친구인데 클릭해주세요. 자, 이 3살인 친구가 누굴까? 여러분 맞춰봐요. 아직 클릭하면 안 돼요. 이 3살인 친구가 아줌마가 되어 있어요. 40년이란 시간은 진짜 길어요. 왜? 엄마 아빠가 불신앙했어요. 하나님보다 다른 걸 더 좋아하고 하나님이 주인 아니면 전부 다 불신앙해요. 40년 동안 한 명 한 명 죽는데 이제 3살이 43, 40년이 지나요. 자, 이 아이가 누굴까? 자, 퀴즈 내보겠어요. 아줌마가 되어 있어요, 지금. 자, 이 사람 누구일 것 같아요? 자, 얘기해보세요. 문일이 얘기하지 말고. 자, 아니, 문일이 하지 마세요.
네, 알겠어.
자, 퀴즈입니다. 누가 누구일 것 같아요? 손 들어보세요.
전도사님.
좋아요. 그 다음 또. 이게 누구일까요? 40년 전에. 왜 얘기해보세요.
네.
누구?
이연이.
그러니까 전도사님 얘기했잖아. 아니야.
이현희 전사님?
아, 이연이. 원이가 아니라 이연이.
이연이가 누군데요? <laughs> 자, 누굴까요? 자, 볼게요.
이언.
40년은요, 진짜 길어요. 아기 있던 친구들이 어른이 돼요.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하면요, 어른이 되어서 나이가 들 동안 하나님이 뱅뱅뱅뱅 돌려요.
문정석 집사님?
자, 43살 누굴까요?
문정석 집사님?
휴.
누구예요? 누구세요?
누구세요? 이거 누굴까요? 여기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을까요? 이 선생님이에요.
아, 귀여워.
이 선생님이에요. 40살이 지나면요, 우리 친구들도요, 아저씨, 아줌마가 되었어. 불신앙하면 안 돼요.
어딨어?
자,
못 찾는 어딨어?
자, 그래서요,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했는데요. 하나님이요, 하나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 붙드는 거예요. 누구 붙든다고요? 맞아요. 오늘요, 전도사님이 선물을 줄 거예요. 반에서 가서 할 때 오늘 하루는 하나님만 생각할 거야. 여기다가 하나님 적고요. 글자 쓸 수 있는 친구는 쓰고요. 네임펜으로. 못 쓰는 친구는 쌤 쓰고 팔찌를 이렇게 메고 다니면서 오늘 하나님만 생각할 거야. 예수님 친구 팔찌 줄 거예요.
몇 개요?
몇 개?
어른들은 안 주고 우리 후대들만 줄 거예요.
몇 개요? 몇 개 줄 거예요?
자, 선생님 볼게요. 자, 보이나요? 여기다가 하나님 서서 하나님만 계속 생각할 거예요.
하나.
할 수 있겠어요?
네.
할 수 있겠어요?
네.
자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다른 말로 무슨 말을 했죠?
우사.
우상. 예수님만 하나님을 제일 섬기려면 예수님 주인 돼야 돼. 알겠지요? 자, 기도합니다.
누가 주인 돼야 돼?
기도합니다. 엄마 아빠들이 다 불신앙해서 가나안 땅 못 들어갔대.
누가 주인 돼야 돼요?
자, 오늘 기도합니다.
리원이는?
예수님.
주는 그리스도시요.